예, 안녕하십니까. 김근의 마음티비 김원장입니다. 주님께서 홍해를, 홍해 바다를 가르시고 어, 이스라엘 족속들이 마른 땅을 디디고 홍해를 건너게 됩니다. 어, 그리고 그들이 건너니까 물이 다시 합쳐져서 그들을 추격해오던 바로의 군대가 물살에 의해서 완전히 삼켜졌습니다. 이 광경을 본 그 모세의 누이 미리암 또 다른 여인들이 승리의 노래를 불렀다 그랬어요. 성경에 최초에 등장하는 노래입니다. 노래 가사야 이제 히브리어로 된 것이고 어, <clears throat> 우리 교회에서도 그 사용되는 chant라고 하는데 영창과 비슷한 형태입니다. 어, 이게 이제 유대인의 그 찬양 방식인데요. 오늘도 오늘날에도 유대인들은 신을 찬양하는 방식을 영창으로 합니다. 어, 노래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느낌을 표현하는 그 형태입니다. 어, 이런 노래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표현이죠. 표현이죠. 성경에는 많은 노래들이 나옵니다. 시편에는 모두 다 노래입니다. 어, 고대 히브리인들은 이런 chant, 영창으로 유명했습니다. 시편 백삼십칠 편에 보면 이런 영창의 찬미가 어, 기록되어 있어요. 쭉 어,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죠. 어쨌든 이스라엘 자손들은 광야를 이제 지나가는 여행을 시작을 하는 겁니다. 이집트 땅에서 살던 이들이 이제 다시 거룩한 땅으로 되돌아가는 거. 본래는 이제 아, 야곱이 이집트에 있다, 아, <clears throat> 가나안 땅에 있다가 이집트로 내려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이집트에서 너무 오래 사는 거죠. 어, 그리고 이제 가나안 땅으로 이제 새로운 삶이, 그동안에 내가 살았던 삶이 잘못되었다는 사실을 인식하고, 아, 이제는 좀 새롭게 살아야 되겠다. 좀 뭔가 변화를 이루어서 좀 바르게 살아야 되겠다. 거룩하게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출발한 것이 이집트에서 가나안 땅으로 가는 어, 천로 여정입니다. 어, 근데 그 여정에 갖가지 사건들이 많이 자신들의 그 전진, 행동을 어렵게 만듭니다. 비록 우리가 새 출발을 했다 할지라도, 새로운 출발을 했다 할지라도 과거의 실수를 반복 안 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음, 그게 바로 바로가 뒤에서 추격해오는, 군대가 추격해오는 그러한 광경에 해당되는 것이죠. 과거 속에 그 이기적인 생각들이 나를 향해 끊임없이 추격해옵니다. 야, 굳이 그럴 필요가 있냐? 어? 옛날대로 살아. 그 살던 대로 살아. 그, 그냥 네 편한 대로 살아. 네 욕심대로 살아. 세상이 좋잖아. 이러면서 이집트 군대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추격해오는 것처럼 나를 향해서도 끊임없이 이기적인 생각들이 나를 붙잡으려고, 어? 나를 붙잡으려고 계속 뒤쫓아오는 거죠. 이게 바로 이집트 군대가 쫓아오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홍해바다를 무사히 건넜습니다. 그것은 이제 처음에 시험에서 이겨나, 이기겠다고 하는 용기가 필요했던 거죠. 이겼어요. 그러나 아직도 또 다른 종류의 시험은 우리를 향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천로 여정입니다. 무한한 시험들이 우리를 향해 계속적으로 연속적으로 기다리고 있는 것이죠. 그들이 홍해바다를 건넌 후에 남쪽으로 이제 방향을 틀었습니다. 그리고 시내산을 향해 이제 광야로 들어갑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들 하나님을 섬기도록 의도하신 대로 섬기도록 하기 위함이죠. 이제 하나님만을 섬기겠다. 그래서 그들은 이제 시내산을 향해 나아가는데요. 그 시내산으로 가는 도중에 이제 홍해바다를 건너서 수르광야에서 진을 옮겼는데 여기서 이제 물이 없는 거죠. 물, 물, 물. 사람이 먹지 못하는 것도 문제지만 물을 못 먹는 것은 아주 수분이 필요한데 먹지 못하는 것, 아, 마시지 못하는 것은 굉장한 갈증이지요. 근데 성경에는 물은 진리를 상징합니다. 광야라고 하는 것은 어떤 작물도 자라지 못하고 사람이 살 수 없는 그런 곳입니다. 이 광야라고 하는 것은 마음의 상태로 말하면 명확하지 않은 거예요. 불명확, 불분명, 모호한 상태, 아주 뭔가 어, 자라지 않는, 명확하게 아무것도 볼 수 없는 그런 마음 상태가 바로 광야입니다. 예. 막막한 상태에서 중요한 것은 진리가 필요하죠. 그러니까 광야에서는 물이 필요한 겁니다. 그런데 그 물이 없어요. 진리가 도저히 발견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상태입니다. 모세 역시 이런 상황이 이제 만나게 된 거죠.
그들이 할 수 있는 건 뭐냐? 불기둥, 구름기둥을 따르는 거죠. 예, 불기둥, 구름기둥을 따라가는 것뿐입니다. 근데 물이 없어요. 물이 없어요. 진리가 없어요. 한마디로. 어디로 갈지를 모르는 진리라는 게 우리의 길이요, 진리지 않습니까? 그런데 진리가 없다고 하는 것은 이제 더 이상 전진할 수 없는 그런 상태인데 그저 불기둥, 구름기둥만 보고 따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마라라고 하는 지역에 도착했지만은 그곳의 물은 써서 마실 수가 없었다 그랬어요. 물이 써요. 그런 물 마셔본 적이 있으십니까? 물이 쓰다. 마라라고 하는 뜻은 쓰다는 뜻입니다. 물, 쓴 물이다. 영적인 의미에서 내 마음의 상태에서 마라에 왔다는 것은 또 하나의 시험의 상태입니다. 물이 써서 마실 수가 없다, 이런 뜻은 이제 진리가 이제 반갑지 않다, 이런 뜻입니다. 이게 시험의 상태입니다. 물은 진리를 상징한다. 그 진리가 이제 써서 이제 마, 입맛에 맞질 않는 거예요. 진리가 쓰다? 진리가 나한테는 이제 안 맞는다? 진리라는 것은 맞고 안 맞고의 차이가 아닙니다. 우리가 맞고 안 맞고의 문제가 아니라 이것은 반드시 한 인간으로서 가야 될 길입니다. 그게 진리거든요. 반갑지 않아요. 그래서 그곳 이름을 마라라 불렀다. 쓰다. 이것은 시험의 어떤 품질을 의미합니다. 품질이 지금 뭔가 진리에 대해서 마음에 안 드는 거죠. 인생살이에, 진리에 마음에 안 들어요. 당장 애굽에 있었던 부귀영화가 더 좋은 거죠. 편안한 게 좋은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에게 불평했습니다. 뭐라고 불평했느냐? 우리가 뭘 마셔야 되느냐 이거죠. 시험의 쓴맛 때문에 그들은 뭘 마셔야 되느냐 이거죠. 그러니까 이제 진리가 쓰다, 물이 쓰다라고 하는 것은 이 진리가 좀 힘들고 어렵고 어 좀 고통스럽고 가기가 힘들더라도 끝까지 참아내고 견뎌내야 되는데 인내심을 발휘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좀 힘들어도 끝까지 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 진리가 쓰다는 것은 어려우면 더 이상 못 먹겠다 이거지. 아예 못 먹어. 그래서 엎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모세를 향해서 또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인내심을 발휘하지 않겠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나무 조각을 보여주셨습니다. 나무 조각. 그랬더니 그걸 물에 던졌더니 물이 달아졌어요. 달게 됐어요. 달아. 물이 달다. 진리가 달다. 이것은 진리로 인한 기쁨이죠. 너무 기쁜 거예요. 진리가. 물이 달게 되었다. 진리로 인한 기쁨인데 그 나무 조각을 던졌다고 하는 것은 뭐냐? 이게 나무를 얘기할 때 우리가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다 이런 말씀도 있고, 응? 주님께서는 포도나무라 이런 말씀도 있고, 성경에 보면은 뭐 무화과나무 음, 부터 시작해서 포도나무, 감람나무, 어? 올리브나무죠. 그리고 여러 백향목부터 시작해서 나무라고 하는 것은 선한 것을 의미합니다. 선, 여기서 좋은 나무죠. 선의 나무입니다. 선을 집어, 선한 면을 집어넣었더니 진리가 막 달고 오묘한 거죠. 맛있는 거죠. 사람이 선이 있을 때 진리가 보이는 거고, 진리가 좋은 것이고, 진리만이 살 길이라는 것을 아는 거죠. 악하면 진리가 맛이 없는 거죠. 쓴 거죠. 사람이 선하게 되었을 때 진리에 대해서 눈이 뜨여지고 정의가 올바르다는 사실을, 정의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이라는 사실을 아는 거죠. 악한 자들은 안 보입니다. 진리가 써요. <laughs> 그래서 이 나무 조각을 던졌다. 이 말은 이제 말씀에 순종하게 되었다. 말씀에 대한 기쁨을 갖게 되었다. 물이 쓰다고 하는 것은 이기심 때문이고 악한 것 때문이었는데 이기심이 사라지고 나니까 새롭게 진리가 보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기서도 시험이 그들을 새롭게 만드는 과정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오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